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영입니다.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혼조세를 보이면서 횡보 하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금리 관련해서는 매파적 동결로 인해 매 금리 발표마다 시장에 대한 분기점이 되고 있고, 페드워치 기준 다음 달 금리 인상 확률은 현재 육십칠 퍼센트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 자체는 별로 개의치 않은 모습인데 시장이 과열된 모습에서 단기 투자로 접근하는 방식은 나쁘지 않다고 현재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현물 비중을 줄여나가면서 현금 비중을 높이고 낮은 현물 비중 및 비트코인 비중으로 단기 접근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관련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투자에 도움 드릴 수 있는 무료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및 거시경제 분석, 코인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현물 시장이 좋지 않고 거래량이 없을 때는 소액으로 선물 거래 많이들 시작하십니다. 따로 referral 없이 시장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최저 수수료로 부담 없이 하락에도 투자할 수 있는 메리트가 있으니 관망만 하셔도 도움 되실 겁니다. 하단 더보기란 무료 정보방 링크 통해서 입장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짧게 시장 분석을 하고 가자면 그간 알트코인들의 하락은 크게 크게 나온 모습인데 상승은 미약한 모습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경우도 하락의 추세에 있고 최근 대형 거래소 기소 사건들로 인해 하락에 대한 회복을 못해주는 모습입니다. 조금 극단적으로 비트코인이 상승으로 회복하려면 하락 추세 패턴을 돌파 후에 이십팔 케이 부근에 안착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최근 비트코인과 나스닥의 상관관계를 많이 언급드리고 있죠. 이유는 현재 자금 흐름이 증시로 몰리고 있으며 에스이씨의 계속된 규제로 인해 암호화폐만 자금이 빠지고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전 과도한 디커플링이 일어났던 경우는 작년 십일월 에프티엑스 사태 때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일어나는 미국의 규제는 한 방이 있는 악재는 아니지만 이 시장의 유동성을 천천히 갉아먹는다는 부분에서 규모가 있는 악재로 보고 있고, 이렇게 악재가 나왔던 같은 상황에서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로는 전체적으로 유동성이 풀리면서 증시와의 차이를 좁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에도 핵심은 이 부분인데, 만약 이대로 증시가 고공행진을 하면서 한두 달 더 오르거나 고점을 유지한다고 하면 결국 암호화폐 시장에는 호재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정을 받으면서 나스닥이 내려오고 큰 조정으로 이어진다면 코인 시장은 더더욱 안 좋아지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전자보다 후자의 확률이 더 높다고 계속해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플에 대한 소식도 살펴보면 그동안 승소의 기대감부터 해서 씨비디씨 등 투자자들의 기대감으로 상승을 이어왔는데 약 칠백 원대 부근을 빠르게 몇 번 회복하는 듯 보였으나 이내 그간 쌓였던 버블과 투심까지 같이 빠지면서 육백이십 원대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약 한 달 전 가격으로 회귀한 모습이고 업비트 기준 거래대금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투자자들의 투심은 아예 없는 상황입니다. 저번 달에 홍콩 관련 암호화폐 출범과 더불어 리플랩스가 파일럿 테스트를 참여한 소식 전해드렸었는데 오늘자로 두 개의 기사가 추가로 나왔습니다. 현재 미국 규제에 맞서 홍콩 쪽으로 많은 기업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고 홍콩 쪽에서도 이에 호의적인 관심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홍콩 쪽의 개발이 이루어진다면 자연스레 중국의 거대 자본 유입이 들어올 것이고 비트코인의 패권은 중국 쪽으로 크게 기울게 됩니다. 그렇다면 홍콩 암호화폐 관련 개발 착수 기업들은 큰 수혜를 얻을 것이고 그 결과 리플의 상승까지도 지켜볼 수가 있겠죠. 또한 씨비디씨도 빼놓을 수 없는데 이 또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다양한 국가를 컨택 중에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을 가장 유망하게 보냐는 질문에 저는 비트코인과 리플을 상위 포트폴리오로 꼽고 있는데 추가적인 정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란 링크 무료 정보방에서 도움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